2021년 초 동탄 신도시의 빕스. 다혜 씨는 삼성 동료들과 함께 퇴근 후 즐거운 모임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동탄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6년차 반도체 사업부 엔지니어로 꽤 높은 연봉을 받으며 안정적인 삶을 꾸려가던 그녀였죠. 성과급이 높은 부서에서 근무하며 차곡차곡 돈을 모았던 그녀에겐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다는 꿈이었죠. 빕스에서 식사를 마치고 커피 한 모금을 마시며 동료들의 이야기를 듣던 중 한 동료가 동탄 부동산에 투자해 큰 수익을 냈다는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동탄역 근처 아파트 2년 만에 3억 올랐어. 라는 그녀의 말에 다혜 씨의 마음은 초조함으로 물들었습니다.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그녀는 다가오는 전세 계약 만료를 떠올리며 불안감이 더 커졌죠. 동탄 신도시의 전세 아파트에서 지내던 그녀는 이렇게 전세만 살다 보면 내 집은 언제 마련하지? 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다혜 씨는 커피잔을 내려놓으며 결심했습니다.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고 작은 투자부터 도전해보자고. 그녀는 그날부터 부동산 투자 관련 자료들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커뮤니티와 부동산 투자 관련 서적까지. 그녀는 초조함 속에서도 새로운 꿈을 향한 설렘이 동시에 느껴졌습니다. 당시 뉴스에서는 전세 사기와 임차인들 피해 사례가 끊임없이 보도되었습니다. 동탄의 전세 보증금은 매달 치솟았고 그녀가 2년 전 계약했던 금액은 이제 터무니없어 보였습니다. 그녀는 책상 위 다이어리에 단호한 결심을 적었습니다. 올해 안에 꼭 내 집을 마련한다. 전세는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다. 동탄은 그녀에게 단순한 주거지가 아니었습니다. 5년간 정든 이곳에서 그녀는 직장과 가까운 편리함, 호수공원의 산책로, 그리고 깨끗한 신도시 인프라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전세 시장의 불확실성은 그녀를 점점 더 압박했죠. 2021년 3월 동탄 이신도시의 부동산 시장은 무섭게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전세 금액이 몇 달 사이 수천만 원씩 급등하며 임차인들의 숨통을 조였습니다. 다혜 씨가 거주하던 아파트의 전세 보증금은 2억 9천만 원에서 3억 후반으로 치솟았습니다. 집주인은 재계약을 논의하며 3억 8천만 원을 요구했습니다. 추가로 필요한 돈은 모았던 현금과 대출로 마련할 수 있었지만 다혜 씨는 매일 고민했습니다. 이러다 계속 전세만 살게 되는 거 아닌가? 저 정도 금액이면 내 집을 마련하는 게. 그녀의 불안은 단순한 집 걱정이 아니었습니다. 동탄은 그녀가 5년간 정든 곳이고 이곳에서의 삶을 즐겼습니다. 하지만 전세 시장의 불확실성은 그녀를 점점 더 옥죄었죠. 그녀는 동료들과의 점심시간, 가족과의 전화통화에서도 부동산 이야기에 몰두했습니다. 당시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번 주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꿈이 더욱 커졌습니다. 또 유튜브와 부동산 카페는 매일같이 영끌 투자를 부추기는 콘텐츠로 넘쳐났습니다. 지금 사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가 없다는 메시지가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GTX 호재, 반도체 산업 확장, 젊은 인구 증가 같은 호재는 동탄을 경기 남부의 대장으로 포장했습니다. 다혜 씨는 매일 밤 부동산 앱을 열어 시세를 확인하며 잠들었습니다.
그녀는 동탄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것을 보며 매수를 하지 않으면 영원히 뒤처질 것 같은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동탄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야, 이런 말이 오갔습니다. 특히 가장 친한 친구였던 수진 씨가 동탄의 신혼집을 마련하면서 이미 1억 이상 벌었다고 자랑했는데요. 그녀는 점점 더 강하게 매수 욕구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다혜 씨는 유명 부동산 전문가의 강의를 듣게 됩니다. 전문가의 목소리는 자신감과 설득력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동탄의 미래를 장밋빛으로 그리며 단언했죠. 동탄역 주변 84타입 아파트가 지금 10억, 3년 뒤에는 15억까지 갑니다. 지금 금리가 2%대인데 월 이자 얼마 안 됩니다. 집값이 오르면 그 이자쯤이야 문제없죠. 다혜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대출을 활용한 매수가 얼마나 쉬운지 그리고 동탄의 미래가 얼마나 밝은지를 강조했습니다. 이후 다혜 씨는 매수를 위해 매일 임장을 다니며 아파트를 골랐고 치밀하게 자금 계획을 짰습니다. 아파트는 동탄 이신도시 끝쪽에 기흥 IC 인근 22평 아파트로 선택했습니다. 입지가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평형과 금액이 합리적이었기 때문에 최적의 조건이었습니다. 매수 가격은 5억 4,900만 원. 6년차 대기업 직장인으로 안정적인 수입을 얻고 있던 그녀는 기존의 보증금과 담보대출을 최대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특판 금리와 대출 한도를 확인하고 신용대출과 주택담보대출의 조건을 꼼꼼히 비교했습니다. 몇 주에 걸친 설계 끝에 그녀는 최종 자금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중 자기자본은 1억 5천만 원, 담보대출은 3억 4,900만 원, 그리고 모자란 돈 5천만 원은 부모님께 증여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2019년식 22평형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매달 갚아야 할 이자는 주담대 64만 원이었습니다. 이 금액은 그녀의 월급에서 적은 비중을 차지했기 때문에 상승장의 열기 속에서 그녀는 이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2021년 중순 다혜 씨는 계약서에 사인했습니다. 잔금을 치르는 날 부동산 중개인은 따뜻한 미소로 그녀를 맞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이제 집주인이에요. 동탄은 앞으로 더 오를 거예요. 좋은 선택하셨어요. 다혜 씨는 떨리는 손으로 이체 버튼을 눌렀습니다. 전 재산이 빠져나가는 순간 그녀의 심장은 쿵쾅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불안은 곧 기대감으로 덮였습니다. 집주인이 됐다는 사실, 그리고 동탄의 밝은 미래를 상상하며 그녀는 미소 지었습니다. 새 집에 이사하는 순간 그녀는 새로운 삶이 시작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녀는 집에 돌아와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드디어 내 집이 생겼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설렘과 기대가 가득했죠. 매수 후 몇 달 동탄 부동산 시장은 거침없이 상승했습니다. 매수한 지 몇 개월 만에 같은 아파트 22평이 6억까지 올랐습니다. 다혜 씨는 올라가는 시세를 볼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내가 5억 4,900만 원에 샀는데 지금 6억이라니. 벌써 5천만 원이나 벌었네. 그녀는 매일 아침 부동산 앱을 열어 시세를 확인했습니다. 같은 단지의 호가가 올라갈 때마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확신했죠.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그녀는 부동산 이야기를 꺼내며 미소 지었습니다.
동탄은 진짜 대박이야. 지금 안 사면 후회할 거야. 그녀의 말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상승장은 다혜 씨의 소비 패턴도 완전히 바꿨습니다. 집값이 오르면서 그녀는 자신이 부자가 된 듯한 착각에 빠졌죠. 집으로 5천만 원을 벌었는데 이 정도쯤이야 라는 생각으로 해외여행도 자주 다니고 주말엔 골프장에 다니기 바빴습니다. 그녀는 신용카드 명세서를 볼 때마다 잠시 불안했지만 집값이 더 오르면 다 해결될 거야 라며 스스로를 다독였죠. 새로운 옷을 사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며 자신이 성공한 투자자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비는 그녀의 재정을 점점 더 취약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2022년 말부터 금리가 급등했고 다혜 씨가 받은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의 이자도 덩달아 치솟았습니다. 주담대 금리는 4.73%로 뛰었고 월 이자는 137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매달 나가는 이자와 관리비, 각종 카드값은 그녀의 생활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외식과 쇼핑은커녕 기본적인 생활비를 유지하기도 버거워졌습니다. 2023년 동탄 부동산 시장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다혜 씨네 아파트는 매물만 계속 쌓이고 거래는 안 되는 상황이 계속됐습니다. 단지에 있는 부동산에는 22평 4억 급매라는 전단지가 붙었습니다. 다혜 씨가 5억 4,900만 원에 매수한 아파트는 4억에도 거래가 안 되고 있었죠. 잠들기 전 폭락이라는 단어가 그녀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부동산 커뮤니티를 들여다봤지만 이제는 상승이 아니라 하락이라는 글들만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2024년 말 같은 22평 아파트가 3억 7,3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저층 매물이었지만 시세가 너무 많이 떨어진 걸 보고 그녀는 망연자실했습니다. 부동산에서는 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했죠. 1억 7천만 원의 손실을 안고 있지만 그녀는 손절 대신 버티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다리면 오르겠지. 동탄이 요즘 분위기가 좋다니까 곧 오를 거야. 2025년 4월 다혜 씨네 집과 같은 층 매물이 4억 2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동탄역 쪽은 계속 오른다는데 우리 집은 왜 안 오르는 거야? 아직도 1억 3천만 원 손해 중이네. 2024년 중반 이후부터 들려오는 동탄의 반등 소식은 아직 다혜 씨에게는 실감이 안 나는데요. 어디는 오르고 어디는 제자리인 이유가 뭘까요? 2020년, 2021년 상승기에 동탄은 서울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를 피해 풍선 효과로 급등했습니다. 일자리, GTX, 신도시 인프라 등 뛰어난 장점이 부각되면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몰렸죠. 특히 동탄역 주변 같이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은 매물이 나오는 즉시 거래되면서 끝을 모르고 상승했습니다. 문제는 이 시기에 과도한 대출로 집을 산 분들입니다. 13억에 샀다면 대출을 7억 8억 정도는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10억에도 안 팔린다면 팔더라도 대출 상환을 겨우 할 수 있는 정도인 상황입니다. 반면 하락장에서 샀던 분들은 대출 부담이 훨씬 적거나 높은 금액의 전세를 둘 수 있겠죠.
2020년과 2021년 무렵에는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못 산다며 영끌로 아파트를 매수하는 사례가 크게 늘었습니다. 그 시기에는 오히려 인접한 광교나 위례보다 더 강한 상승률을 보였다는 분석도 있었고 일부 단지는 순식간에 최고가를 갱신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 들어 미국이 본격적으로 금리를 올리면서 한국 역시 기준금리를 계속 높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결과 대출에 크게 의존하던 부동산 매수세가 급속도로 식기 시작했습니다. 동탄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한때 15억 16억 원에 거래되던 아파트가 10억대로 내려오고 매물이 쌓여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제 동탄도 끝난 것 아니냐는 비관론이 흘러나왔고 실제로 고점 매수자 중에는 이자 부담을 이기지 못해 경매를 당하거나 큰 손실을 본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얼어붙었던 시장이 최근 들어 다시 반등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부가 여러 가지 규제를 완화했고 세제 개편과 함께 대출 문턱이 낮아진 영향이 컸습니다. 언론에서는 동탄역 인근 아파트가 다시 신고가를 기록했다는 기사를 내보냈는데 이를 본 사람들은 동탄이 다시 살아난다며 기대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 84타입이 16억에 거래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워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단지가 똑같이 오른 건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특수거래에 불과할 수 있으니 과대 해석은 금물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인위적으로 높은 가격의 계약을 체결한 뒤 해당 거래를 분양 광고 등에 이용하고 나중에 취소하는 사례가 곳곳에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동탄에서도 그런 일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계약이 확정되고 잔금까지 이뤄지는지를 지켜봐야 한다는 목소리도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꿈틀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혹시 더 오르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습니다. 2030 세대 중에는 규제 풀렸을 때 빨리 사야 한다며 성급하게 움직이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이들을 두고 한 부동산 전문가는 이미 2021년에 영끌로 샀다가 2022년 금리 인상으로 크게 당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불과 2, 3년 만에 비슷한 움직임이 반복되는 것 같아 조마조마하다고 말했습니다. 대출 이자 부담이 여전히 큰 상황에 무리하게 집을 사면 또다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광교와 비교해보면 상황은 더 복잡해집니다. 광교 중흥 S클래스 같은 대장 아파트가 호수를 끼고 초고가를 찍었지만 지금은 상가 공실이 많아 실제 경기는 죽어 있는데 집값만 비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리 지역이 좋아 보여도 대출을 과도하게 받아 집을 매수한 이들이 결국 이자를 갚느라 소비를 줄이게 되면 상권이 활성화되기 어렵다는 논리입니다. 동탄도 많은 가구가 대출을 끼고 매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 이런 악순환이 재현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동탄이 그냥 거품이 잔뜩 낀 지역이라고만 치부하기에는 GTX 개통과 반도체 산업이라는 대형 호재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동탄 주민들 중에는 호재가 크니까 2, 3년 뒤면 수도권 남부 대장으로 자리 잡을 거라고 자신 있게 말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또한 도심 설계가 체계적이고 주변 상업시설이 꾸준히 들어서는 중이라 살기 좋은 신도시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결국 동탄에서 벌어지는 상승과 하락을 한마디로 정리하기는 어렵습니다. 분명한 것은 폭등 뒤에는 폭락 그리고 다시 불안한 반등이라는 흐름이 2, 3년 사이에 보여졌다는 점입니다. 한번 급등했다고 해서 영원히 오르는 게 아니고 한번 폭락했다고 해서 회복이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결국 금리, 정책, 지역 인프라, 심리 등이 복합적으로 맞물려 시장을 움직입니다. 현재 동탄 부동산 시장이 다시 주목받게 된 이유는 정부의 규제 완화와 세제 개편이 큰 몫을 했습니다. 고금리 시대가 이어지고 있음에도 사람들은 앞으로는 더 힘들어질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사두자 혹은 이제 곧 금리가 안정되면 집값이 또 올라갈 거다 라는 기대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금리가 안정된다는 보장이 없고 대내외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니 이럴 때 영끌로 들어갔다가 지난번처럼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실제로 동탄에서 영끌로 집을 샀다가 2022년에 금리 인상으로 매물을 내놓고도 팔리지 않아 경매까지 간 사례를 언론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1, 2억씩 손실을 감수하고서라도 이자 부담을 줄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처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조금만 상황이 달라지면 유사한 사례가 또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분양을 앞둔 시행사나 건설사에서는 고가 거래 사례를 통해 분양가를 높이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어 실제로 거래가 최종 성사되는지 늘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동탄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건가? 이런 질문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에 대해 부동산 전문가들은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매우 신중해야 한다는 쪽에 가깝습니다. 실거주를 위해 오랜 기간 거주할 목적이라면 어느 정도 가격 변동은 감수하고 충분히 만족스러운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 또다시 영끌로 뛰어드는 것은 여전히 위험이 크다는 것이 대세 의견입니다. 현재 미국 금리가 조금 낮아지긴 했지만 언제 또 올릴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국내 상황도 언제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습니다. 결국 동탄의 현재 상황은 한국 부동산 시장이 안고 있는 전반적인 문제들을 보여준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느 순간 수요가 폭발해 단기간에 가격이 치솟고 금리 인상으로 바로 꺾였다가 규제 완화로 다시 반등하는 식의 패턴이 반복됩니다. 이런 환경에서 중요한 것은 오를 때 무조건 올인하기보다 위험을 인식하고 대비하는 자세입니다. 지금처럼 대외 여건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혹시 모를 하락장에 대비해 대출을 줄이고 자본을 늘려나가는 게 현명합니다. 한편 동탄이 과연 광교나 위례보다 입지가 좋냐는 논쟁도 계속됩니다. 일각에서는 GTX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강화된다면 동탄이 훨씬 경쟁력이 올라간다고 말하지만 정작 그것이 실현되기 전까지는 불확실한 미래로 남아 있습니다. GTX 호재 효과가 생각보다 미비하거나 다른 변수로 인해 수요가 줄어들면 예상만큼 시세가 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동탄은 다양한 변수를 한꺼번에 끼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동탄 자체가 나쁜 도시라는 의미는 전혀 아닙니다. 잘 정비된 인프라와 도시 설계가 이미 훌륭하다고 평가받고 있고 주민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오를 거라는 기대감만 갖고 과도하게 대출을 끼거나 주변 시세를 보지 않고 덜컥 매수하는 건 위험성이 크다는 점도 분명합니다. 결론적으로 동탄이 지금 다시 부상하는 모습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지만 동시에 우려스럽습니다. 이미 한 차례 폭등과 폭락을 경험한 곳이어서 또다시 버블이 생기는 건 아닌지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주시해야 한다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어느 부동산 관계자는 주변에서 한두 건 고가 거래가 나오면 전체 시세가 다 오른 것처럼 호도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이란 한두 건으로 모든 것을 일반화하기 어렵습니다. 확정된 거래인지 취소 가능성은 없는지 주변 매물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꼼꼼히 봐야 합니다. 부동산은 어느 누구도 속단하기 어렵고 특히 동탄처럼 짧은 기간의 폭등과 폭락을 모두 맛본 곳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도 차분한 시각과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무리한 영끌을 피하면서 자신의 재무 상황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동탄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